오늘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 주북리 825번지에 위치한 고인돌을 돌아보았습니다. 용인 지역에도 고인돌이 있는데요. 왕산리 고인돌, 상하동 고인돌, 유운리 고인돌 등이 있습니다. 이 중에서 집에서 가장 가까운 주북리 고인돌은 경기도 문화재자료 제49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. 이곳은 도로폭이 좁고 주변에 주차 공간이 없어 차량을 가져오시면 마을 입구에 주차 후 걸어서 방문해야 합니다. 오늘 영상은 혹시 방문해서 이곳을 찾지 못하는 분을 위해 걸어서 이동하는 모습을 촬영하였습니다. 고인돌은 청동기 시대의 대표적인 무덤으로 굄돌을 지상에 세워서 돌방을 만들고 그 위에 덮개돌을 올려놓는 탁자식과 무덤방이 땅속에 있으면서 받침돌에 덮개돌이 높인 바둑판식, 맨 땅 위에 덮개돌이 놓인 개석식으로 구분이 됩니다. 우리나라 전역에 약 3만 기 정도가 남아있다고 하니 우리나라는 고인돌 나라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닌 것 같습니다. 고인돌을 지석묘라고 하는데요. 주북리 지석묘는 수번이 마을에 위치하며 유적 옆으로는 주북천이 흐르고 있습니다. 주북리 지석묘가 있는 곳은 지세로 볼 때 낮은 구름지대이고 주변에 물줄기가 있어 지석묘를 만든 당시 사람들의 살림터가 이곳 근처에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고 합니다.
음,
지석묘 앞에는 안내판이 있는데요.
여기 관리 안 해.
지석묘에 대하여 설명되어 있었습니다. 이 지석묘는 양쪽 굄돌과 한쪽의 막음돌이 덮개돌을 받치고 있어 그 형식은 탁자식입니다.
덮개돌은 화강암질 편마암이며 크기는 길이 2.8m, 너비 2.5m, 두께 0.45m쯤 된다고 합니다. 한편 이 유적 주변에는 고인돌의 덮개돌로 보이는 큰 돌조각이 흩어져 있어 여러 개의 지석묘가 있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용인 주북리에 위치한 지석묘를 가보았는데요. 청동기 시대를 생각해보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